되게 쉽고 간단하고 좀 자세하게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.
예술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음향이나 이런 음악적인 분야가 많이 필요했어요. 배울 수 없었는데 레오스쿨 통해서 많이 배우고 익히게 되었고요.
정말 믹스 콘솔과 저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궁금했던 것들이 많이 있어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었고요.
여러 부분에서 많이 배우고 또한 그 뭐 콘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배우면서 아, 다음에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이걸 기초로 해서 더 열심히 공부해서 나중에 후에 멋있는 세계 최강의 엔지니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